프로폴리스 면역혁명, 모아북스에서 펴냈습니다. 양봉 제조업체를 운영하는 인물과 프로폴리스 연구를 주도해온 보건학 박사가 저자로 참여해 프로폴리스에 대한 모든 것을 말합니다. 프로폴리스에 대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지식을 담아내 일반인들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합니다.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프로폴리스의 임상실험 연구 결과들을 선별 정리했으며 프로폴리스가 왜 면역 및 항생물질로 각광받고 있는지 과학적인 근거들을 안내합니다. 면역, 건강, 웰빙에 관심이 있는 독자들에게 프로폴리스에 대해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알려주는 건강 도서입니다.